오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골닷컴 김현민 기자입니다. 오늘 해외 축구 앱과 오늘 축구 유튜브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오늘은 분데스리가 4라운드 주요 경기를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살펴볼 경기는 이번 라운드 그 분데스리가 최고의 빅매치 중에 하나인 도르트문트와 레버쿠젠의 맞대결입니다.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그 지난 라운드 우니온 베를린하고의 경기에서 졸전 끝에 1대3으로 패했는데요. 비첼 공백이 얼마나 큰가, 도르트문트 수비형 미드필더, 그러니까 비첼이 이 경기 앞두고 부상을 당해가지고 빠졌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이글이 상당히 부진을 보였고요. 또 이번 시즌 들어가지고 훔멜스가 가세해가지고 도르트문트의 수비가 강화될 거라고 보였으나 그 훔멜스는 잘하고 있거든요. 하지만은 기존에 이제 도르트문트 수비를 조율하던 아칸지가 아무래도 이게 그러니까 둘 다 조율형 수비수여서 그런지 조금 역할 분담이 안 돼서 그런지 아칸지가 이번 시즌 들어가지고 상당히 부진한 모습, 그러니까 정신줄을 놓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그러면서 이제 지난 경기에 3실점과 함께 패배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번엔 그 레버쿠젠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레버쿠젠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2승 후 출발한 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도르트문트와 함께 2승 후 기분 좋게 출발을 했지만은 지난 라운드에서 그 호펜하임하고의 홈경기였는데요. 상대 그 밀집 수비에 막혀가지고 슈팅을 20회나 시도하고도 0대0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점유율에서도 75대 25로 완전히 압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경기력 자체는 좋았는데 첫 두 경기에서 그 레버쿠젠 최전방 공격수인 케빈 폴란트가 1골 2도움을 올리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었거든요. 하지만은 3라운드에서 호펜하임전에서는 결정력에서 조금 문제점을 드러내면서 그러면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경기를 0대0 무승부로 마무리했습니다. 레버쿠젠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브란트가 나간 자리에 이제 데미르바이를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를 들여가지고 영입을 했거든요. 데미르바이 개인의 활약상 자체는 좋습니다. 근데 이제 레버쿠젠이 지난 시즌 후반기 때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그러니까 핫한 팀 중 하나였거든요. 그러니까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후반기의 팀은 레버쿠젠이었어요. 그러니까 후반기만큼은 바이에른 그리고 뭐 도르트문트, 라이프치히 이런 팀들보다 더 경기력이 좋았던 팀이 레버쿠젠인데요. 그게 이제 보슈 감독이 부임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율리안 브란트를 중앙 미드필더로 보직을 변경시킨 게 상당히 크게 좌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브란트가 이제 상당히 공격적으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러면서 레버쿠젠의 그 경기력 그 상승에 있어서 상당히 크게 좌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난 시즌 그 후반기만 놓고 보면은 후반기에 점유율이라던가 패스 횟수 전부 다 유럽 리그 전체 중에서 1위가 레버쿠젠이었어요. 그럼 맨체스터 시티도 바르셀로나도 아닌 레버쿠젠이 그 부분에 있어서 1위였는데요. 근데 이제 브란트가 나가고 도르트문트 이적을 했죠. 브란트가 이적을 하고 대신 영입한 선수가 데미르바이인데, 데미르바이 같은 경우는 이제 선이 굵은 축구를 해요. 그래서 이제 굵직굵직하게 패스들 뿌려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서의 안정감을 더 실어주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레버쿠젠이 이번 시즌 그 세 경기에서 3실점으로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는 안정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브란트처럼 좀 창의적인 패스라던가 아니면 또 전진성, 드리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약점이 보이다 보니까 득점 같은 경우는 다소 좀 브란트가 있을 때보다 못 미친 공격력적인 부분은 이제 호펜하임전과도 조금 무득점과도 조금 연결이 됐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일단 그 양 팀의 맞대결 전적을 살펴보자면요, 31승 22무 27패로 도르트문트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4승을 더 거두고 있긴 한데요. 근데 이제 도르트문트가 최근 그 세 번의 맞대결에서 모두 승리를 했고요. 또 이제 5경기로 이걸 확장을 하자면은 4승 1무 무패, 5경기 연속 패배가 없거든요, 레버쿠젠 상대로. 특히 그 홈에서는 2014-15 시즌 이래로 4시즌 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 정도가 최근에는 도르트문트가 레버쿠젠한테 유난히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버쿠젠 감독이 피터 보슈라고 그 2017-18 시즌에 도르트문트 감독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 지난 시즌 후반기 때 레버쿠젠 지휘봉을 잡고 도르트문트하고의 그 원정에서 이제 보슈가 이끄는 레버쿠젠이 상당히 선전을 했지만은 2대3으로 아슬아슬하게 패하긴 했습니다. 이젠 그 양 팀의 선수들의 상태를 조금 그 결장 상황 같은 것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는 부상 중이었던 토르강 아자르하고 비첼가 지난 라운드에 결장했던 이 두 선수가 팀 훈련에는 복귀를 했습니다. 근데 일단 독일 언론들 보도 상으로는 아자르 같은 경우는 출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만은 비첼은 결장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A매치 기간에 그 수비수인 아칸지하고 또 이제 왼쪽 측면 수비수인 니코 슐츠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레버쿠젠전 복귀까지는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반면에 그 레버쿠젠은 부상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일단 그 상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레버쿠젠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레버쿠젠이 부상자도 없고요. 그리고 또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도 지난 라운드에서 워낙 부진했던 그 도르트문트보다는 레버쿠젠이 더 좋고, 그래도 이 경기가 도르트문트 홈이고요. 그리고 레버쿠젠은 상당히 공격적인 팀 칼라를 구사하는 팀이다 보니까 공격과 공격이 붙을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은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는 도르트문트가 그래도 근소하게나마 승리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바로 지동원의 팀 마인츠와 헤르타 베를린입니다. 이거 진짜 예측하기 힘든 경기입니다. 왜냐면 이건 다른 의미에서 예측하기가 힘들어요. 현재 그 18위 팀과 17위 팀의 대결이거든요. 최하위와 그 바로 위에 팀, 예, 밑에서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 어쨌건 마인츠 같은 경우는 그니까 현재 유일하게 분데스리가 팀들 중에 3전 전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그 바이에른하고의 경기에서는 또 1대6 대패를 당했거든요. 일단 그 마인츠의 문제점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간판 공격수인 마테타하고 그리고 또 이제 백업 공격수로 좀 공격 쪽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요원으로 영입한 지동원이 동시에 장기 부상 후 아웃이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격이 제대로 안 되니까 원래 마인츠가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4-4-2를 쓰는 팀이거든요. 측면 공격을 좌우 풀백들한테 많이 맡겨요. 그래서 좌우 풀백들이 크로스 올리면은 그 이제 마인츠 최전방 공격수인 마테타 이 선수가 키가 192cm에 또 지난 시즌에 14골로 그 만 21세 이하 공격수들 중에서는 킬리안 음바페, 카이 하버츠, 루카 요비치 이 세 명 다음으로 많은 골을 넣은 선수였거든요. 그 선수가 부상 후 빠지니까 좌우 측면에서 수비수들이 풀크로스 올려도 받아먹을 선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비도 덩달아서 무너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면 상대팀이 얘네들 공격해도 우리 제대로 공략을 못할 걸 아니까 맘 놓고 그 뒷공간을 파는 거예요. 측면 수비수들이 올라온 뒷공간을 파다 보니까 12실점 후 최다 실점을 허용하고 있거든요. 득점도 2득점 후 최소 득점 공동 1위입니다. 그 정도로 그러니까 현재 상태가 안 좋은데요. 바로 이제 그 제가 최소 득점 공동 1위라고 했잖아요. 그 팀이 바로 헤르타 베를린입니다. 헤르타 베를린도 그러니까 공격이 지금 잘 안 풀리고 있는데요. 헤르타 베를린이 일단 그 바이에른 뮌헨하고의 개막전에서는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좋은 출발을 알리나 싶었는데 그 다음에 연달아서 볼프스부르크한테 0대3 패, 그리고 또 이제 샬케한테 0대3 패배를 당하면서 안 좋은 시즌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 볼프스부르크전이 상당히 실망스러웠는데요. 이 경기는 그러니까 뭐 공격 안 된 거는 뭐 둘째치고요. 먼저 그 허용했던 이 실점이 다 수비수들의 자책골에 의한 거였습니다. 말 그대로 자멸한 경기였거든요. 어쨌건 그 헤르타 베를린 같은 경우는 이번 시즌 구단 역대 최고 이적료를 들여가지고 영입한 2100만 유로에 영입한 그 루케바키오, 뒤셀도르프에서 이제 지난 시즌에 상당히 좋은 활약상을 펼쳤던 선수거든요. 그 선수가 이제 바이에른 뮌헨하고의 개막전에서는 이 선수가 바이에른뮌헨 킬러로 유명해요. 바이에른뮌헨 상대로 지난 시즌에 두 경기에서 4골을 넣었었거든요. 근데 이번 그 개막전에서도 골을 넣으면서 2대2 무승부를 이끌었는데 그 다음 2라운드, 3라운드 때 연달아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독일 언론들 보도에 따르면은 루케바키오를 일단 다시 벤치로 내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공격 쪽을 조금 개편을 하기 위해서, 공격 현재 공격이 안 풀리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조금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고, 또 이제 헤르타 베를린이 초반에 워낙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초비츠 감독이 A매치 휴식기 기간에 분데스리가 팀들 중에 가장 많은 훈련 세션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니까 총 8번의 훈련 세션을 가져갔거든요. 그러면서 좀 이제 팀을 다시 재정비하려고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맞대결 전적 같은 경우는 6승 8무 8패로 원정팀 헤르타가 근소하게나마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작 최근 5경기 맞대결 전적은요, 3승 1무 1패로 마인츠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헤르타 같은 경우는 그 이미 시즌 개막 전부터 핵심 미드필더인 아르네 마이어가 무릎 부상을 당해가지고 현재까지도 결장 중입니다. 이 선수는 좀 장기 부상이어가지고 복귀 일정이 조금 한 11월, 12월쯤은 돼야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마인츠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이미 얘기했다시피 그 마테타하고 지동원이 장기 부상으로 나갔고요. 중앙 수비수인 벨도 같이 부상을 당해가지고 마테타하고 벨 같은 경우는 11월경에 복귀할 예정이고요. 지동원은 전반기 아웃입니다. 후반기에나 복귀가, 그러니까 2020년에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인츠 같은 경우는 그 일단 여름 이적 데드라인에 장신 공격수인 살라이를 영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살라이 같은 경우는 6시즌 전에 이제 마인츠에서 활약을 했었던 선수였거든요.
과거에 이제 2011 시즌에 마인츠가 그 투헬 감독 시절에 돌풍을 일으켰던 적이 있어요. 2011 시즌, 11-12 시즌 1라운드부터 7라운드까지 연승을 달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마인츠가 굉장히 독일에서 화제를 일으키면서 그 당시에 이제 마인츠 영건들을 일으켜가지고 브루그백 보이스라고 이렇게 애칭을 붙였었어요. 그때 이제 그 브루그백 보이스의 3인방이 살라이하고 루이스 홀트비하고 그 쉬얼레 이렇게 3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셋이 공격을 맡아가지고 그리고 얘네들이 왜 그러니까 브루그백 보이스라고 불렸냐면요. 브루그백은 이제 마인츠 구장의 원래 명칭이 브루그백이에요. 그리고 이제 소년단 뭐 그러니까 보이밴드 이런 의미거든요. 보이스라는 거는. 그게 왜냐면 얘네들이 그러니까 골 넣고 celebration 할 때 그 홀트비가 보컬 역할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살라이가 드러머 역할을 했었고요. 그리고 쉬얼레가 기타리스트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이제 보이스라고 불렀었는데, 그러다 이제 살라이가 샬케를 갔다가 호펜하임을 갔다가 마인츠가 현재 그 공격수 문제가 있다 보니까 마인츠 돌아오게 됐는데요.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 마인츠는 가장 큰 문제점을 조금 해소를 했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은 뭐 살라이가 풀타임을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뭐 헤르타 같은 경우가 객관적인 전력 자체는 솔직히 말하면 헤르타가 더 좋아요. 반면에 그 헤르타 같은 경우 감독이 바뀌면서 전술을 바꿔가는 과정에서 현재 그 약간 과도기에 접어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뭐 이게 마인츠 홈 경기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 마인츠가 근소하게나마 우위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은 이런 류의 경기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무승부 가겠습니다.
지동원 선수한테 영상 편지 한 번.
<laughs> 아, 지동원 선수한테 영상 편지요? 예, 잘 하시고요. 예, 겨울 휴식기 동안 몸 잘 만드셔서 다시 좋은 모습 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프리시즌 한참 골 넣고 계셨는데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 토요일 밤 경기들 살펴봤고요. 두 경기. 예, 이번에는 이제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때 어디 안 가세요?
아, 명절 때, 예, 저는 이번에는 딱히 어디 안 갑니다. 부모님이 저기 일본으로 가셨거든요. 형 만나러, 형이 일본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번 라운드 분데스리가 최고의 빅매치, 바로 1위 라이프치히와 2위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현재 그 분데스리가에서 유일하게 3전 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와 함께 최다 득점 공동 2위고요. 9골을 현재까지 놓고 있고요. 또 이제 볼프스부르크와 함께 최소 실점 공동 1위, 2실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최소 실점 팀이었죠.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첫 두 경기에서는 라이프치히 신인 감독인 나겔스만 감독이 선호하는 백 쓰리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다만 그 개막전에서는 3-4-2-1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었고요. 그 다음 경기에서는 3-1-4-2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는데요. 하지만 그 지난 묀헨글라드바흐하고의 3라운드 경기에서는 호펜하임 하면 항상 떠오르는 전술 4-2-2-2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게 1열 종대로 공격수 2명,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 2명, 그리고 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 2명을 세워가지고 압박을 극대화하는 거거든요. 각자의 단위별로 압박을 되게 강하게 가져가는, pressing을 강하게 가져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공격할 때는 또 최단 거리로 골문으로 치고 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전술인 건데, 이게 그냥 라이프치히가 상당히 이걸 좀 유행시켜가지고 요새는 이 전술을 조금 쓰는 팀들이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또 왓포드 같은 팀들이 조금 있거든요. 어쨌건 예, 그걸 통해서 묀헨글라드바흐한테 3대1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겔스만 감독은 본인의 전술과 또 라이프치히 고유의 전술을 조금 병행해 가면서 다양하게 이제 이번 시즌 운영을 해 나가겠다는 거를 초반 그 세 경기를 통해서 보여줬다고 할 수 있는 셈이죠. 그리고 이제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이번 그 바이에른 뮌헨하고의 주말 경기를 앞두고 상당히 좀 이례적인 일을 했습니다. A매치 기간에 그러니까 총 17명이 이제 대표팀에 합류를 했고 나머지 이제 15명의 선수들이 남았거든요. 그 선수들 다 휴가를 보내버렸어요. 심지어 나겔스만 감독도 자기 고향인 뮌헨으로 갔고요. 휴가를 통해서 체력을 차라리 그러니까 체력들을 아껴서 돌아와라. 그래서 좀 신선한 상태에서 뛰어라. 이렇게 하면서 대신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이것만 지시했다라고 하더라고요. 하루에 러닝을 45분에서 60분. 이걸 그러니까 항상 보고하게 그걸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조금 바이에른 뮌헨전을 앞두고 좀 다른 형태로, 이전과는 다른 형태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셈인데요. 만약에 그러니까 라이프치히가 이번에 바이에른 뮌헨한테 승리한다 하면은 그러면은 A매치 기간에는 도리어 선수들 그러니까 항상 그 A매치 기간이 끝나고 나서는 강팀들이 고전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그 체력적인 문제들 때문에 고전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역발상으로 이렇게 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다는 거를 어떤 의미에서는 제시할 수 있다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반면에 이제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부분부터 얘기를 할게요. 바이에른 뮌헨은 워낙 대표팀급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다 대표팀에 차출돼가지고 훈련에 딱 3명 남았습니다. 보아텡하고 퀴상스하고 그 아르프 3명 남아가지고 얘네 3명이서 그 코칭 스태프와 함께 벽에 공차기 막 이런 걸로 훈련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뭐 이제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개막전 아까 뭐 헤르타베를린 경기 때도 얘기했지만은 헤르타 베를린한테 2대2 무승부에 그쳤죠. 그러고 나서 이제 급하게 선수를 3명을 영입했습니다. 페리시치하고 쿠티뉴하고 퀴상스 이렇게 3명을 영입했는데요. 이 영입들이 그러니까 나름 쏠쏠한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선수들이 본격적으로 합류한 게 3라운드 마인츠하고의 경기였는데 6대1로 대승을 거두었을 때 페리시치 같은 경우는 1골 1도움을 올렸고요. 또 쿠티뉴 같은 경우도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기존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측면 위주로 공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과거에는 리베리와 로벤이 측면에서 파가지고 중앙으로 주면은 레반도프스키와 밀러가 해결을 한다거나 아니면 또 이제 코만과 나브리가 측면을 파헤쳐가지고 중앙으로 주면 레반도프스키가 해결하는 식으로 갔었는데, 근데 이제 쿠티뉴가 있다 보니까 중앙에서 조금 잘게 잘게 썰어가는 모습들도 공격에서 패턴들이 생겼고요. 또 이제 창의적인 패스도 나오기 시작하면서 좀 공격 패턴이 다변화된 모습, 그게 이제 마인츠전 6대1 대승 후 이어진 셈이었거든요. 그러면 어쨌건 이번엔 그 preview다 보니까 맞대결 전적을 조금 살펴봐야 되겠죠. 뭐 라이프치히가 승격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팀이다 보니까 맞대결 전적이 많은 건 아닌데요.
어쨌건 그래도 1승 1무 4패로 바이에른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그러니까 라이프치히가 홈에서는 그래도 바이에른뮌헨 상대로 어느 정도 선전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이제 나겔스만 감독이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한테 상당히 가장 강한 감독으로 유명합니다. 뭐 지난 시즌에도 그러니까 호펜하임에서 바이에른 뮌헨의 발목을 잡기도 했고 그 전 시즌에도 바이에른 뮌헨한테 승리하기도 하고 하면서 최근에 가장 그 강한 면모를 과시하고 있는 감독이 나겔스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나겔스만의 가세는 라이프치히가 어쨌건 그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하는 데에 있어서 일정 부분 좀 이점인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부상 상태를 살펴보자면 이 경기는 양팀 모두 특별한 부상자가 없습니다. 예. 그 정도로 그러니까 뭐 최정예로 나설 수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뭐 이 경기에서 어쨌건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다면은 이제 분데스리가 득점 1위, 현 시점 득점 1위를 달리고 있는 레반도프스키. 그 레반도프스키도 3경기 연속골 넣으면서 그러면서 6골 넣고 있고요. 또 이제 티모 베르너 라이프치히 공격수 3경기 연속골에 5골 를 넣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티모 베르너 같은 경우는 지난 라운드 때는 해트트릭을 넣으면서 그러면서 조금 재계약 이후에 한참 기분이 좋은 상태인데다가 원래 그가 베르너가 바이에른뮌헨 이적설에 있었고 바이에른 뮌헨이 그러니까 베르너를 영입하려고 한다, 그리고 또 이제 보스만을 영입하려고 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있었는데 바이에른 뮌헨이 레반도프스키하고 재계약을 체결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베르너가 라이프치히하고 최근에 재계약을 한 게 그것 때문이라는 보도들이 독일 쪽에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니 나는 그 레반도프스키 뒤를 이어가지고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수가 될 줄 알았는데 바이에른 뮌헨이 레반도프스키하고 재계약을 체결하니까 그럼 이건 뭐야? 그럼 나는 옵션 2밖에 안 된다는 얘기 아니야? 약간 좀 그렇게 느껴가지고 buyout 조항을 넣었다고 하는데 buyout 조항이 조금씩 깎이는, 그러니까 반 시즌마다 이게 그가 깎이는 형태로 내려가는 형태로 buyout 조항을 조금 색다르게 체결했다고 하더라고요. 6천만 유로부터 4천만 유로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 체결한 이유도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지 않냐는 식의 보도들이 그러니까 독일 쪽 언론들의 얘기는 만약에 베르너가 바이에른 뮌헨전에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그럼 또 얘기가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 경기는 진짜 예측이 어렵습니다. 뭐 그냥 지금 여태까지 경기들 다 예측하기 어려운 경기라고 했지만요. 이 경기가 어떤 의미에선 가장 예측이 어려운데요. 왜냐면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아무리 라이프치히 홈이더라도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를 예상하는 게 일반적인 선택이겠지만은 어쨌건 그 라이프치히의 초반 경기력이 워낙 좋은데다가 또 나겔스만 감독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하는 법을 아는 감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는 상당히 예측하기가 힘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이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나겔스만 같은 경우는 원래 라이프치히는 수비에 강점이 있는 팀이거든요. 지난 시즌에 최소 실점 팀이라고 했잖아요. 하지만 그 나겔스만은 또 공격에 강점이 있는 감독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즌 그 호펜하임이 분데스리가에서 최다 득점 3위였는데요. 슈팅 숫자는 2위였고요. 그리고 또 유효 슈팅은 1위였고요. 골대 맞춘 숫자는 21회로 독보적인 1위였어요. 공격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일가견이 있는 감독이다 보니까 이 경기는 분명히 득점은 꼭 나올 거라고 보고요.
진짜 예상이 너무나도 어려운 경기인데요. 그냥 개인적인 사심을 담아서 나겔스만이 등장했을 때부터 나겔스만 감독을 워낙 좋아했었기 때문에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조금 예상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preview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다른 전문가분들과 함께 더 많은 리그, 혹시 아나요? 그 반응이 좋으면은 저희가 매 라운드 전 경기 preview에도 도전해 볼 생각이니까요. 유튜브 오늘의 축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 등을 통해서 많은 그 관심과 또 응원의 목소리, 예, 그리고 또 의견들도 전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독서 축구는요?
그것도 당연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해외 축구 앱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라운드를 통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